안녕하세요. 저는 온사랑교회 오육교구를 담당하고 있는 박화순 전도사입니다. 우선 만나 뵙게 돼서 너무나 반갑고 감사를 드리고요. 어, 사랑이 없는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 성도님들은 어떻게 살아가고 계십니까? 저는 하나님을 만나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살아갈 때에 가장 행복하고 안전하다고 여기며 지금 마음껏 하나님 사랑 안에서 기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그래서 유월 십육일 총동원 주일에 온사랑교회 정중히 모시고 싶습니다. 저와 함께 더불어서 이 하나님을 만나고 행복하게 어, 함께 살아가고 싶지 않으십니까? 유월 십육일 기억하시고 꼭 나와서 함께 예배드리길 소망합니다. 감사드립니다.